기다려!
힘내, 뚝딱맨! 무서우니까 배가 고프네.
우르, 그만 먹어. 나 힘들단 말이야.
<laughs> 뚝딱맨, 미안.
아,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헬리콥터로 변신하면 어떨까?
아하, 구조 헬리콥터!
구조 헬리콥터? 그건 어떻게 생긴 거야?
헬리콥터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야. 프로펠러도 달려있어.
아하, 그럼 이거!
아니야. 그건 뚝딱 비행기잖아.
헬리콥터는 공중에서 제자리에 떠있을 수 있어. 우르를 구하려면 구조 헬리콥터로 변신해야 해.
아하, 그럼 이제 변신해볼까? 따라라 따라라 뚝딱! 짜잔!
이렇게 작은 프로펠러 하나로 날 수 있겠어?
헬리콥터는 꼬리에도 프로펠러가 있어야 해.
배가 부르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룰루, 꼼지, 우리는 커다란 프로펠러를 만들 수 있는 걸 찾아보자.
그럼 난 이 프로펠러를 옮겨놓을게.
찾았다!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쿠니! 이거 어때? 부메랑인데 이 정도면 프로펠러로 쓸 수 있겠지?
우와, 멋지다! 자, 다 됐어. 구조 헬리콥터 완성이야!
만세! 완성이다!
뚝딱맨 구조 헬리콥터 출동!
좋았어!
야호! 날 구하러 온다!
어라?
응? 어? 응? 뚝딱맨? 또 나만 빼놓고 어디를 놀러 가는 거야? 그렇게는 안 되지. 응? <laughs> 더 이상은 못 날겠지, 툴툴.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어!
헬리콥터가 멈추다니.
저기 밧줄을 풀어야 해.
그걸 자르면 돼, 쿠니!
걱정 마. 왜 이렇게 딱딱해?
쿠니, 의자를 자르면 어떡해. 그 밧줄을 잘라야지.
그렇지. <laughs>
하하, 됐어! 우르를 구하러 출동!
어허, 우르 구하기 놀이 재밌겠는데?
우르, 조금만 참아!
뚝딱맨, 날 구해주러 왔어. <laughs> 갑자기 배가 아프네. 너무 먹었나?
뚝딱맨, 좀 더 가까이.
안 돼! 가까이 오지 마!
왜 그래?
뱃속이 지금 오면 안 돼!
어?
왜 그러는데? 어?
어?
잠깐! 이 우르는 툴툴맨님이 구해주마. <laughs> 이런 곰 한 마리 구하는 것쯤이야, 툴툴.
나는 언제 구해줄 거야?
당연히 지금이지! 우르를 구하러 출발!
조금만 기다려, 우르.
조심! 쿠니도 조심해.
걱정 마. 지금이야, 우르.
고마워, 쿠니. <laughs>
당겨, 얘들아.
알았어, 쿠니.
성공!
<laughs> 우르 구하기 작전 성공!